오, 오, 안녕. 따라랑 엉 따라랑 땅 따라랑 땅 아 따라랑 땅 땅 땅 땅 따라랑 땅 따라랑 땅. 문이 잠겨있군. 좋아, 바로 문을 엽니다. 나란 남자. 이미 이 게임을 깬 견적이 있는 저로서는 아, 어렵지 않죠. 좋았어. 저 로블록스라는 게임 합니다. 꽤 재밌어요, 로블록스. 바로 엘리베이터 타주죠. 놀라운 속도로 타줍니다. 그 다음에 우리 무거운 짐덩어리. 으쌰, 으, 으, two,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하야. 좋았어. 핫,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허, 좋았어. 다음 뭐야? 밀가루. Everybody one, two, three. Everybody one, two, three. Grave, grave, graves. Wow. Yeah. Come on. 갖다 놓고 가자. 내가 할 일은 다 끝냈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제, 내 소중한, 내 소중한 마스터키를 가지고 도망친 저 녀석 바로 잡겠습니다. 갑니다. 좋아. 핫, 기펜 주었고요. 놀랍습니다. 그러면 상자를 하나 더 발견할 수 있죠. 약간의 시간을 투자해서 목숨을 줄 수 있다면 그것은 개이득입니다. 좋아. 다음엔 약을 주어주고요. 놀랍군요. 기펜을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런 걸 주워줍니다. 바로 빠져주고요. 놀랍습니다. 원, 투, 쓰리, 조세프. 오케이, 세이프. 다음은 여기로 가서 아이템을 한 번 더 주워주죠. 아이템 한 번 더 주워주고.
좋아 좋아. 놀랍습니다. 놀라워. 아, 미스터리 코인은 당연히 미스터리한 존재이기 때문에 줍지 않습니다. 괜히 주웠다가 귀신이 달라붙는 불상사가 벌어질 수도 있어요. 좋아. 아, 저런 거 굳이 주워러 갈 필요 없어. 난 이 최고 기록을 한번 깨보겠어. 흠. 좋았어. 개이득이야. 좋아. 또다시 노트를 발견했어. 개쓸모없는 녀석. 김도윤님 안녕하세요. 리아꿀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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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핫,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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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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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호, 호이. 야하. 에머님 목소리 너무 좋아요. 전 여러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잉크 발견. 핫, 핫, 핫. 좋아서 노트 발견. 저리 비켜. 와, 저거 아이템 탐나는데? 하지만 줍지 않습니다. 전 욕심 부리지 않습니다. 아, 여기 살짝 피해주면서, 한번 더 피해주면서 좋아서 놀라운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아, 우리 급식당번 편준범의 놀라운 스피드. 좋았어. 스퀘어. 아이템 주워주고요. 자, 여기서 반짝이는 거를 잘 찾아야 되는군요. 좋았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첫 번째 반짝거리는 거 찾아줍니다. 아무것도 찾지 못했죠. 그럴 줄 알았어. 자, 여기서 오케이, 레버를 바로 발견했습니다. 아주 운이 좋군요. 그 다음에 일로 갑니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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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 레버 빠가지고 스킵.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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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좋았어. 놀랍습니다. 놀라워. 벌써 이백 명이에요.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을 봐주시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고맙습니다. 자, 어, 오케이. 요딴 식으로 피해줍니다. 좋았어. 오케이. 아, 또 주워주고 또 주워주고. 열심히 줍다 보면 뭔가, 어이, 어, 뭐야, 뭐야. 아, 뭐, 뭔 짓을 한 거야, 나. 아, 이런. 음. 흥. 좋았어. 핫. 너도 발견. 호이호이. 아야, 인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하, 하, 뭐야, 여기 어떻게 지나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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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겁내지 않는 자, 탈출에 성공할 겁니다. 시리리즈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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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쿨하게 미스터리 코인은 쿨하게 피해주고요.
오케이, 내가 가장 어려워하는 구간이다. 여기가 난 가장 어렵더라고요. 보이자. 여기 여기 여기. 얘가 제일 싫어. 어, 근데 바로 한꺼번에 통과. 좋았습니다. 놀라운 놀라운 밍모의 반응 속도로. 이거 어떻게 피하더라? 이렇게 빠지나? 아유, 저 늦었어 늦었어. 호잇! 어, 예. Good job good job. 아주 좋네요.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그죠? 마스터키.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하이! 스킵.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오케이. 다음에 우리 쥐 친구는 어디에 숨었을까요? 이 쥐새끼. 저기 있다. 쥐새끼. 내 마스터키 내놔 이 자식아. 어, 그걸 한 번에 못 잡아? 나도 못 잡아. 쥐는 더럽거든. 무서워. 오케이. 마생. 오케이. 안녕. 하자. 에휴, 여러분 싫어요 누를 수도 있죠. 뭘 그런 거 가지고. 아하하. 어서와 이 돼지 녀석아. 페런더님 어서오세요. 딸기 유튜브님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잘 가라 쥐야. 넌 저 좀비에게 아주 맛있는 식사가 되겠구나. 안녕. 그러게 누가 내 마스터키 가지고 도망치래 이 자식. 건방진 녀석. 먹을 것도 아닌데 이 자식이 말이야. 어, 어, 도망쳐야 돼. 마스터키. 오케이, 마스터키를 획득했습니다. 개이득 받습니다. 이지환님 안녕하세요. 어? 이게 무슨 냄새지? 급식 당번 편준범 냄새 아니야? 아, 맛있겠다. 좋았어. 티비 유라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안녕. 돼지 녀석아. 아, 다음. 오케이, 나그 녀석 발견. 아파다 피해주면서 놀라운 속도로 도망치고 있습니다. 편준범, 편준범, 편준범. 도망칩니다. 편준범, 편준범, 편준범. 과연 이는 이자는 도망칠 수 있을지요? 오케이, 나그 녀석 발견. 아, 놀랍습니다. 운 대박 좋아요.
광장 들어가는데 렉 걸려서 튕겼어요. 이런 슬픈 일이. 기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딴따란 딴딴딴딴 따라란 딴딴딴딴 따라란 딴딴딴딴. 자, 과연 낡은 열쇠는 또 어디에 숨겨져 있을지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괜찮습니다. 여기서 찾으면 되니까. 아우, 못 찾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빠라바따빠빠빠. 샤라방 샤라방 샤라방. 호잇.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 오케이, 낡은 열쇠 발견. 우후. 좋았어. 아유, 낡은 열쇠 발견. 우후. <coughs> 아유, 물 한 잔 마셔야겠는데 목 아프다. 아. 안녕 돼지야. 나 일로 갈게. 안녕. <laughs> 어리석은 녀석. 좋았어. 아이템 주워주고요. 열심히 열심히. 아우, 운 쓸모없는 것만 자꾸 나와. 난 잉크가 필요한데 이 녀석. 좋아. 아이템 또 주워주고요. 아, 노트 발견. 노트 발견. 좋았어. 키펜 발견. 비켜. 좋아. 잉크 발견. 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죠? 내 기억으로는 그랬어. 호호호호. 좋아. 다음엔 여기구나. 호호호호. 좋아. 키펜 발견. 자, 피해주면서 아래로. 망설이지만, 망설이지만 않으면 여러분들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망설이는 게 가장 위험해요, 좀비고에서는. 자, 호이 호이. 안녕하세요, 프림님. 어서오세요. One, two. One, two, three step. 오케이, first step. Good job. 핫, 둘. 오케이, 미스터리 코인. 우후, 맛있게 먹어줍니다. 아라하라. 핫, 핫, 하. 아하하. 아니요, 저 엠블럼 못 땄어요. 아, 스킵. 여기서 이제 돼지가 튀어나오겠죠. 쿵탕탕탕탕탕 부타타타타탕. 연습. 무크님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연락이 한번 띄워볼까요? 잉크 주워주고요. 연락에 띄어요. 잉크 한번 더 주워주고요. 좋네요, 좋아. 오케이, 달려주고요.
달립니다, 달립니다, 달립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들. 망설이는 것이 가장 좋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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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피해주면서 여기선 살짝 망설여야겠네요. 좋았어. 자, 여기서도 살짝 망설이면서 탈출. 빠지고. 오케이. 자, 빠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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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고. 안녕. 어, 아, 미끄러졌어. 이럴 수가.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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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죽으면 안 될 곳에서 죽었네요. 어, 어, 어. 어, 뭐야? 어, 어. 어.
아, 안 돼!
안녕. 샥샥샥샥. 샥샥샥샥샥. 오케이. 안녕. 주워주고요.